아몬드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연습은요, 임팩트를 들어가면 얼리 익스텐션이라고 그러죠. 빠르게 일어난다, 일명 배치기. 이 배치기 때문에 정말 많은 오류가 생기는데요. 일단 첫 번째, 제가 세게 치려고 그럴 때, 마음 먹고 세게 치려고 그럴 때 이 헤드 안에 힐에 맞는 공이 나와가지고 정말 어처구니 없는 드라이버 샷을 때릴 때가 정말 많습니다. 공이 떼굴떼굴 굴러가죠. 그리고 공을 맞아도 푸시풀이 계속 나오고 정말 답답한 분들 많으실 텐데, 내가 배치기를 하고 있거나 배치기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조금 도움이 될 만한 연습법, 그리고 저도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떤 거냐면요, 우리가 임팩트를 칠 때 어드레스한 자세에서 백스윙이 들어가서 임팩트가 들어갈 때 원래 어드레스한 엉덩이의 이 라인보다 얘가 이렇게 나오면 일명 얼리익스텐션, 배치기라고 하는데요. 이 부분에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 엉덩이가 올바르게 회전이 돼야 되는데 그 부분을 하기가 어려우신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백스윙이 들어가서 왼발을 살짝 뒤로 빼고 공간을 주고 회전해서 공을 치시는 거예요. 이렇게 백스윙 이렇게 치는 거죠. 되게 간단합니다. 백, 이렇게. 여러분, 처음에 하시게 되면 이 왼발이 밖으로 빠지면서 몸이 빨리 열리니까 이 헤드가 그대로 인아웃으로 나가는 버릇이 있어서 그대로 뺄 수도 있는데요. 이 열린 공간으로 클럽이랑 몸이 회전해서 인사이드로 다시 들어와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백스윙 빠지고 인사이드, 빠지고 인사이드. 발을 빼시는 게 이제 적응이 되시면 엉덩이는 발이 빠지면서 원래 가야 될 위치로 옮겨지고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는 발을 빼지 않고 엉덩이만 그 위치로 가면서 공을 쳐보는 겁니다. 이 위치로. 이제 엉덩이가 뒤로 빠지는 게 적응이 되시면 그냥 이렇게 누르면서 치시는 게 아니라 이 이후에 익스텐션이 있어야 돼요. 쪼아줍니다. 즉 빨리 일어나는 게 문제이기 때문에 돌려주시고 일어나는 거예요. 칠 때 이런 식으로.
처음에 배치기가 심하신 분들, 얼리 익스텐션이 심하신 분들은 발을 빼면서 연습을 해보시고, 두 번째 다시 이게 적응이 되시면 엉덩이만 빼면서 쳐보시고, 그 다음 엉덩이 빼는 게 적응이 되시면 엉덩이를 뺀 다음 회전한 다음 익스텐션 하면서 쳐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빼고 때리고, 백, 빼고 때려주고. 자, 지금처럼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어, 공이 푸시볼이나 심한 그립, 어, 손목을 써서 훅이 나는 구질을 좀 잡으시면서 안정성 있게 거리를 내실 수 있을 거니까요. 좀 꾸준하게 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라 봅니다. 저도 연습을 좀 많이 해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몬드였습니다.